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산업뉴스 황인성입니다. 먼저 이번 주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미디어피아가 제22회 말산업대상 수상자를 발표했습니다. 한국마사회 노동조합 3개 단체가 호소문을 발표했습니다. 제49회 이클립스 어워드 연도대표마는 브릭스 앤드 모타였습니다. 한국마사회가 2020년 중점 추진 사업을 발표했습니다. 미디어피아가 제22회 말산업대상 수상자를 발표했습니다. 2020년 올해로 벌써 제22회를 맞이한 말산업대상 수상자가 결정됐습니다. 미디어피아 말산업대상 심사위원회는 1월 15일 최종 선정회의를 통해 16개 부문 수상자를 선정하고 29일 발표했습니다. 경마 부문에서는 YTN배와 코리아컵, 그랑프리까지 거머쥔 문학치프가 연도 대표마에 선정됐습니다. 최우수 국산말인 가온챔프, 최우수 순말과 암말은 블루치포와 실버울프가 각각 차지했습니다. 신우철 마주, 박대웅 조교사, 문세영 기수가 각 분야의 수상자로 선정됐으며 최우수 생산자는 노곤목장이 됐습니다. 올해의 승마클럽은 김지혜 대표 행복마구간이 됐으며 올해의 승마인은 황영식 대표, 말문화상은 고성규 마구간 승마클럽 대표, 발전상은 한국말조련사협회, 공로상은 매니피, 특별상은 경기도의회, 미래공헌상은 이광용 만금목장 대표, 그리고 커뮤니케이션상은 김혜성 기수가 수상했습니다. 미디어피아는 수상자 몇몇 분을 섭외해 릴레이 인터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한국마사회 노동조합 3개 단체가 호소문을 발표했습니다. 한국마사회 노동조합, 업무지원직 노동조합, 경마집 노동조합 등 3개 단체는 경마팬 여러분, 공정한 승부를 해치는 경마제도 개악을 막아주십시오란 제목의 호소문을 발표하고 경마를 사랑하는 경마팬들이 공정한 경마, 최고의 경마를 위해 동참해 줄 것을 밝혔습니다. 이들은 문중원 기수의 죽음을 애도하며 다시는 이러한 불상사가 발생하지 않아야 한다는 데 크게 공감했지만 경마제도 개선을 둘러싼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의 일방적 주장은 개선보다는 개악에 가깝다고 밝혔습니다. 기수의 처우가 열악하다면 개선해야 하지만 스포츠인 경마에서 경쟁성 자체를 없애한 주장은 경마의 본질을 크게 훼손한다는 겁니다. 결국은 경마 팬들에게도 환영받지 못할 것이라며 경마라는 상품을 제공하는 노동자의 입장에서 최상의 상태의 경주를 보여야 하지만 민노총의 주장대로라면 그럴 수 없다는 사실에 분개했습니다.
한편 호소문 발표와 함께 서명운동도 전개합니다. 1월 31일부터 2월 9일까지 전국 3개 경마공원과 각 지사에서 경마팬을 대상으로 실시할 예정입니다. 제49회 이클립스 어워드 연도 대표마는 브릭스 앤 모타였습니다. 미국산 순말 브릭스 앤 모타는 1월 23일 미국 플로리다주에서 열린 제49회 이클립스 어워드에서 연도 대표마와 최우수 터프 순말에 선정되며 2관왕에 등극했습니다. 2017년 데뷔한 브릭스 앤 모타는 페가수스 월드컵 등 5개 지원 경주에서 우승하며 뛰어난 활약을 펼친 바 있으며 지난해 11월 2일 브리더스컵 터프 경주를 끝으로 현역에서 은퇴해 현재는 일본 샤다이 목장에서 씨순말로 데뷔를 앞두고 있습니다. 최우수 조교사는 차드 라운, 최우수 마수는 클라라비치 스테이블 앤 윌리엄스 로렌스, 최우수 생산자는 조지 스트로브리지 주니어, 최우수 기수는 아이라드 오츠 주니어가 수상했습니다. 최우수 견습 기수에는 키무라 카즈시가 선정되며 일본인 기수가 처음으로 수상했습니다. 제49회 이클립스 어워드 수상자 모두 축하합니다. 이번 주 단신입니다. 한국마사회는 1월 22일 신년 기자간담회를 개최해 2020년 중점 추진 사업을 발표했습니다. 상생과 협력의 경마제도 혁신, 신남방시장 개척, 말산업의 공공성 확대, 국민보호, 고객보호, 사회적 가치 투영된 공생의 일터문화 조성 등 5가지입니다.
전라남도가 말산업 육성 5개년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2024년까지 4개 분야 742억 원을 투입해 타 지역에 비해 취약한 말산업 분야 경쟁력 강화에 나섭니다.
한국마사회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예방하기 위해 렛츠런파크 서울, 부산, 제주를 비롯해 전국 30개 지사까지 모든 사업장에 비상관리 체계를 가동합니다. 김낙순 회장은 고객이 안심해서 사업장을 찾고 근로자가 불안 없이 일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주 말산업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도 최선을 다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